엘에이로 넘어왔어요. 엘에이에서의 첫 일정은 엔비에이 경기 직관하는 건데요. 동행했던 피가 여행 전에 유일하게 계획했던 일정이기도 해요. 아직 경기 두 시간 전인데 엔비에이 레전드로 불리는 르브론 선수가 전광판에 보이잖아요. 경기를 직관하러 온 실감이 벌써 나는 것 같더라고요. 전자티켓으로 체크인을 하고 들어왔어요. 바로 굿즈샵으로 갔는데 줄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저게 다 줄입니다.
모자는 삼사십 불이었고 삼백 불이 넘는 굿즈도 있더라고요. 거기는 모자 다 써보고 저희도 하나를 샀습니다.
음, 괜찮네. 이거 사자.
드디어 경기장으로 들어갑니다.
와, 진짜 가깝다.
상대팀은 올란도 매직이었는데 상대적으로 인기팀은 아니어서 티켓이 많이 비싸지는 않았고요. 두 번째 존 중간쯤에 앉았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너무 가까워서 놀랐어요. 르브론 형아가 몸을 풀고 있네요. 실제로 보니 좀 비현실적이라고 해야 하나요? 코트가 작아 보일 만큼 정말 크고 <laughs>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뭐라고? 이게?
경기 전에 오프닝 쇼가 펼쳐지는데요. 그 스케일이 입이 안 다물어져요. 멋진 쇼 같아서 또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어웨이 선수가 자유투할 때는 야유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역시 남의 집에 와서 싸우는 게 <laughs> 보통 일이 아니죠.
일 점 차의 승부가 계속됐는데요. 경기 막바지에는 다들 흥분해서 자리에 엉덩이를 못 붙이더라고요. Lakers의 짜릿한 역전승으로 경기가 끝났어요. 시즌 경기이긴 하지만 눈과 귀가 압도되는 스케일을 보면서 아, 이래서 엔비에이 직관하는 게 버킷리스트였구나 <laughs> 격하게 공감했습니다. 이미 밤 열 시였기 때문에 열기를 뒤로하고 서둘러서 숙소로 향했어요. 다음날 아침 유니버셜 스튜디오 가는 길이에요. 이날 할로윈 데이였어요. 요 앞에서 사진 찍으려면 기다려야 해서요. 저는 그냥 옆에 가서 찍었어요.
이제 우리 들어가야 돼요. 열두 시 이십오 분이라고요?
다들 오픈하자마자 들어간다는데 저희는 무슨 생각인지 열두 시가 넘어서 입장했거든요.
맞지요?
근데 눈치게임 성공한 거죠. 생각보다 사람이 없더라고요. 여기 오니까 닌텐도에 울고 웃는 저희 조카들 생각이 나더라고요. 사실 안 기다리고 타는 익스프레스 패스를 사야 하나 엄청 고민했거든요. 근데 샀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요. 안 기다리고 모든 어트랙션을 다 탔거든요. 이걸로 저희는 이십만 원을 절약했다고요.
From his movie Us. Some Transformers stunt vehicles here at the end, including the Bradley fighting vehicle made mostly of pressed plywood, so it's lightweight.
유니버셜 스튜디오 총평을 벌써 하자면 처음에는 좀 지루했다가 중간이랑 마지막에 포텐을 터뜨려서 깜짝 놀라게 하더라고요. 저렇게 스튜디오 투어 버스를 타고 잔잔하게 가다가 터널 같은 곳에 주차하더니 물 뿌리고 덜컹거리고 막 난리가 나요.
어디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요?
해리포터 어트랙션 너무 재밌었어요.
산타모니카 대로에서 할로윈 퍼레이드를 한다고 해서 갔는데요. 미국이 할로윈에 진심이잖아요. 강남대로 끝에서 끝을 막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골목골목 차가 진입 못하게 해둬서 주차하는데 몇 바퀴를 돈지 몰라요. 이거 보세요. 정말 진심이라니까요. 하루의 마무리는 역시 고기죠. 한식이죠. 원래 이번 편이 LA 마지막 브이로그였는데 생각보다 길어져서 한 편이 더 있어요. 시티 투어도 하고 십일월에 비치도 다녀온 일정 기대해주세요.